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네, 삼 장 기본 태그에서 테이블 태그 다루겠습니다. body와 body 사이에 테이블이라는 것을 열어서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 다음에 티엘로 해서 표의 행을 삽입하고 표의 제목은 티에이치로, 표의 일반 셀은 티디라고 생성한다고 하네요. 코드에서 여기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엠엘 들어와 있고 이제 body를 입력해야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블을 네, 이렇게 작성이 가능하고요. 이제 파일 이름을 테이블 basic 점 에이치티엠엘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어, 한번 시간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표에다 행을 먼저 삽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셀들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티알을 넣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어, 티에이치하고 월화수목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월. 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결과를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됐죠. 밑에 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티디. 그래서 일 교시 티디 영어 국어 과학 미술 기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 티알을 추가할 때마다 다음 줄로 넘어가는 거겠죠? 음, 이번 이 교시를 만들어 볼게요. 도덕, 체육, 영어, 수학, 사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시간표가 됐죠? 이 상태에서 테이블 속성에 네, 테두리를 지정하고 싶다면은 border라는 것이 있습니다. border라는 속성이 있는데 border라고 쳐볼게요. border라고 하고 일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간표가 완성이 됐죠. 자, 일단 기본적인 시간표는 완성이 됐는데 이, 자, 상단 부분에 해당하는 월화수목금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이 테이블의 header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은 테이블의 body라고 볼 수 있겠어요. header 영역과 이제 body 영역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기본 태그 중에 있는데 thead라고 있습니다. 줄을 thead로 감싸 보겠습니다.
T head로 감쌌죠. 그 다음에 밑에 줄은 T body로 감싸볼게요. T head라는 것은 테이블 헤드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T body, 테이블의 body라는 거죠. 이렇게. 네, 아까 테이블에 border라는 속성이 있었죠. 본래는 테이블에 border 말고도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었어요. border처럼 스타일에 가까운 그런 속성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바, 어, 테이블에 border만 남아있는 상황이죠. 왜냐면은 여기서 테이블에서 모든 속성들을 다 지정을 해버리면은 너무 복잡하겠죠. 관리가 안 돼요. 씨에스에스에서도 스타일 관련된 속성들을 다룰 건데 여기서도 다른 속성들을 다 다루고 있다. 그러면은 양쪽에서 관리하는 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소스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크겠죠. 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전에는 속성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는 이제 border 속성만 가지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티에이치와 티디는 colspan과 rowspan 속성을 사용해서 표에서 차지하는 영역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colspan 속성을 사용하면은 영역이 가로 방향으로 늘어나고 rowspan 속성을 사용하면은 영역이 세로 방향으로 늘어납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셀 병합 기능 유사합니다. 네, 한번 볼까요? 지금 이건 엑셀인데요. 엑셀에서 음, 기본적인, 기본적인 표죠. 이 엑셀에서 셀 병합이란 기능이 있죠. 네, 몇 가지 셀을 골라서 이런 식으로 병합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병합이 되죠. 이런 기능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세로로 병합하게 되겠죠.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요. 가로로 병합이 됐죠. 이런 식의 기능이 바로 colspan과 rowspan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과 여기서 colspan과 rowspan을 이해하려면은 이렇게 보죠. row 같은 경우는 사전적 의미로는 사람, 사물들 옆으로 늘어서 있는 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한 줄 한 줄을 의미로 의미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col 같은 경우는 column을 얘기합니다. 한 column, 두 column, 세 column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row 같은 경우는 줄이라고 했죠. 한 줄, 두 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요. 거기서 span이란 말과 합치는데, 자, row span은 걸치다, 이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보세요. row span이라고 할게요. row 엑셀에서 보시면은 예, 이 두 부분을 row span 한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합쳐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어와 수학을 colspan 하면은 이렇게 합치는 거죠. 이게 엑셀과 동일하게 되는 거고요. Visual Studio Code에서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파일 만드시고 테이블 span 점 에이치티엠엘로 만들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테이블만 남기고 네, 내용을 싹 지워주면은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네, 티알을 역시 생성합니다. 티알을 생성하시고 네, th colspan 지역별 홍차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줄로 넘어갈게요. tr 자, th row span은 삼 이렇게 하고 중국 ta 정산소종 tr 그 다음에 t 열어주고 김 해주고 운남 다시 tr 열어주고 th row span은 사, 인도 및 스리랑카 td 열어주고 아삼 이렇게 해주고 자 다시 tr 열어주고 td 열어주고 실론 다음 카피해서 이제 두 칸 남았죠? 다 이 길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테스트 해볼게요. 음, 여기 오타가 있었네요. th colspan에 이를 해줘야 됐죠? 그 다음에 지역별 홍차 네, 오류가 있었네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코드를 볼게요. th colspan 부분. 자, 아까 말씀드렸죠? colspan으로 두 col을 합쳐준 거, 두 개를 합쳐서 한 칸을 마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중국이 th rowspan 삼으로 해놨죠. 네, 중국이 이 세 줄을 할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th rowspan 부분 보세요. 인도 및 스리랑카 이 부분에 rowspan이 사가 돼 있죠. 하나, 둘, 셋, 넷, 네 칸을 합친 한 칸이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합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줄을 합쳐서 인도 및 스리랑카 한 줄을 해놨고요. 다음에 아삼, 실론, 다지링, 닐기리 이런 식으로 해서 내용이 마무리됐습니다.